안녕하세요, 복리입니다. 오늘은 2024년 11월 21일 오전 8시 58분입니다. 오늘 첫 번째 비트코인 차트 분석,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이더리움 차트 분석, 김프, 그리고 업비트 장세, 이렇게 다양한 주제로 말씀드리고 오늘 영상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늘 2024년도 11월 20일 날 적어놨던 메모장을 들고 왔어요. 대략적으로 어제 얘기한 대로 지금 정확히 흘러갔다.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그리고 이더리움 다 어제 제가 말한 대로, 어제 말한 방향성대로 지금 다 흘러갔기 때문에 어제 적었던 차트가 아니라 노트를, 메모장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보시면은 어제 4시간 차트 분석을 했고, 삼각수렴을 상방으로 돌파한 다음에 최고점을 돌파했다. 그래서 보면은 상승 삼각형 패턴이 나온다. 상승 삼각형 패턴이 나와서 전고점 93,268을 깨는 큰 상승이 한 번 더 나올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대략 비트코인이 어디까지 올라가냐, 저는 100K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거기서 한번 눌리면서 기간 조정을 주지 않을까. 기간 조정을 주지 않을까. 그러니까 한마디로 기간 조정, 기간 조정, 한마디로 횡보, 비트코인 횡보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면서, 횡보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그 자금이 이제 알트코인으로 본격적으로 쏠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0K가 엄청난 유의미한 숫자다. 그래서 강력한 저항라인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을 가보면 제가 어제 어떤 식으로 말씀을 드렸냐, 여기 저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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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고점, 고점을 이어보면 저점을 이런 식으로 있고요. 고점을 이렇게 이으면 어때요? 상승, 상승, 삼각형 패턴이 나온다. 그래서 어때요? 여기서 삼각형 패턴이 이런 식으로 나오면서 결론적으로 이 안에서 어때요? 수렴을 해줬다가 다시 한번 크게 발산하는 그림이 나온다. 그래서 상승, 삼각형 패턴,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부터 대략 여기까지 깃대가 어때요? 9.64% 상승하는 그런 깃대가 생겨나죠. 그러면 여기서부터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대로 어때요? 여기 이 깃대만큼 다시 한번 이 정도 올라간다, 상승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상승 삼각형 패턴이고, 대략적으로 그러면은 어디까지 상승을 하느냐? 101K 정도까지 상승하겠네요. 101K까지. 그래서 상승 삼각형 패턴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어때요?
삼각형이 만들어지고 여기 이 깃대만큼, 여기 이 깃대만큼, 이 깃대만큼 다시 한번 어때? 똑같이 한 번 더 1대1 비율로, 1대1 비율로 한 번 더 상승을 해준다. 이게 상승 삼각형 패턴이다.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최고점이 101K 정도, 101K 정도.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대략 100K에서 유의미한 저항이, 그러니까 두터운 저항이 돼서 100K를 찍고 한동안은 기간 조정을 주지 않을까. 가격 조정이 아니라 횡보하는 어느 정도 긴 시간 동안 한 20일 정도 횡보하는 그런 장세가, 비트코인은 그런 장세가 박스권 횡보하는 그런 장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서 비트코인의 박스권 횡보를 하면서, 그리고 반대로 알트코인은 엄청나게 파멸적인 상승이 나온다. 왜냐? 비트코인으로 쏠렸던 자금이 이제 알트코인으로 스며들면서 알트코인 순환매 장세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마치고요. 마치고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죠. 대략 어디 구간까지 올라간 다음에 저항을 맞을 거냐. 비트코인 dominance는 여기 고점, 고점, 고점을 이은 어때요? 고점 저항 라인이 생성이 됩니다. 그러면 대략 비트코인은 어디까지 올라간다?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고점 저항 라인까지는 상단선을 무조건 칠 것이다. 대략 80에서 90% 확률로, 높은 확률로 상단 저항선을 치러 갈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고, 계속 어때요? 계속 6.2% 계속 최고점을 갱신해주는 그림입니다. 그럼 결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예요? 상단선을 상단 저항선까지 올라오고 나서 여기서부터 비트코인 dominance가 꺾여 나가면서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흘러 들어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반복해서 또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좀 이 스토리를 좀 이어보면은 어떤 식으로 말이 되냐면, 제가 말을 좀 이어서 보면 한마디로 요약을 하자면 이거예요. 요약을 좀 해보자면은 어때요? 비트코인이 가격적으로 100K에 도달하면서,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도 저항 라인에 도달하면서 이제 어때요? 가격적으로는 비트코인 횡보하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박스권 횡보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어디로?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쏠린다. 이렇게 한 줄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대략 100K에 도달하면 어떻게 된다? 이제 비트코인이 박스권 비트코인이 박스권을 횡보하는 움직임이 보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저항 라인에 도달하면 어디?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이제는 알트코인으로 자금이 쏠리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런 식으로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의 생각과 관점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말씀드리죠. 복리의 생각과 관점은 항상 참고만 해주셔라. 이거 믿고 매매하시다가는 패가 망신 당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자기 생각과 관점을 정립을 해서, 딱 정립을 해서 여러 사람 거를 참고를 하되 자기만의 소신 있는 그런 생각과 관점이 뚜렷하게 있어야 된다. 그런 식으로 자기만의 투자 기준이 없으면서 그냥 남이 뭐 올라갈 거예요 해서 투자하고 내려갈 거예요 해서 빼고 이런 식으로 하면 절대 돈 못 벌고요. 오히려 그런 사람은 투자를 하시면 안 됩니다. 투자에 맞지 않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자기만의 확고한 투자 기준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자기만의 생각과 관점이 뚜렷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맞다고 봐요. 그리고 이더리움 차트로 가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차트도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현재 고점 저항 라인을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저점 지지 라인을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래서 보시면은 고점 저항 라인은 두 번밖에 안 쳤는데 저점 지지 라인은 하나, 둘, 셋, 넷, 거의 다섯 번째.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4-5 법칙에 의해서 네 번 또는 다섯 번째 뚫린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뚫리지 않고 거의 여섯 번째 뚫렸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여기를 다섯 번으로 봐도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여기가 넷, 여기 뭉쳐도 한 다섯 번째. 그래서 계속 여기를 다 왔으니까 이걸 다 카운터를 할 수 없으니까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대략 여기 다섯 번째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제가 생각한 대로 어때요? 하방으로 뚫리는 그림이 그려졌다. 그러면 이더리움은 대략 지지 라인이 어디냐라고 했을 때 여기, 그죠? 여기 라인 3015달러, 그리고 대략 여기 구간 2993달러까지 떨어질 수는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얘가 이런 식으로 내려와도 다시 한번 이 안으로 들어와서 큰 상승이 나올 걸로 봐요. 그러면은 이 구간이 뭐로 작용하냐? 트랩으로 작용하겠죠. 트랩. 떨어지는 척하고 떨어지는 척 올라가는 척하고 이런 식으로 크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가지 않고 이런 식으로 다시 한번 트랩 무빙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재차 큰 상승을 이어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그래서 어때요? 여기 바닥까지 와서 올려주나, 아니면은 그러니까 여기 바닥까지 와서 올려주거나 아니면은 여기 바닥까지 와서 올려주거나 아니면 현재 그냥 여기서 올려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지라인은 뭐 여기 지지라인, 그죠? 여기도 지지라인이 있네요. 예. 지지라인으로 굳이 쳐보면 대략 여기 어때요? 여기 꼬리 지지라인 있죠? 그래서 여기도 꼬리 부근이죠. 그래서 여기 지지라인 하나 있고, 그리고 만약 여기가 깨진다면 그 다음에 여기 지지라인 있고, 그 다음에 깨진다면 여기 지지라인이 이런 식으로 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군데에서 이더리움이 커다란, 다시 한번 커다란 어때요? 상승, 커다란 상승 또는 커다란 상승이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런 식으로 이더리움 차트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더리움 뭐예요? 지지 라인이 뚫렸지만 다시 한번 저점, 다시 한번 지지 라인 위로 올라오면서 큰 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 분석은 결론적으로는 어떤 얘기를 하냐, 얘가 지지 라인 여기가 깨지면은 어때요? 얘가 반등을 주더라도 더 크게 떨어진다. 이게 정배예요. 이게 정석적인 차트인데 한마디로 이렇게 뚫린 게 이게 트랩으로 적용해서 결론적으로 다시 한번 큰 상승으로 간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경로를 그려보면 여기서 올려주나, 여기서 올려주나, 아니면 여기 맨 밑선에서 올려주나, 결론적으로는 큰 상승이 나온다. 그런 변함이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차트. 그리고 김프 관련해서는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이제 1% 이상 진입을 했어요. 그래서 김프 같은 경우는 현재 김프는 계속 올라가는 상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어제만 해도 1%가 넘지 못했는데 현재 비트코인이 김프가 1%가 넘었죠. 그리고 현재 비트코인 골드가 4.6%, 그리고 현재 그래서 김프가 1에서 대략적으로 4%까지 올라왔다. 1에서 4%까지 올라왔다. 점점 김프가 상승한다. 이건 뭐예요? 점점 더 한국인들이 참전을 한다. 한마디로 불장이 올 시간이 곧 다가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업비트 장세 설명해드리고 마치는 걸로 할게요, 오늘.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어제 업비트 장세를 제가 찍어왔습니다. 찍어왔고, 그래서 이걸 다 보지는 않을 거예요. 제가 이제부터 좀 유의미한 괜찮은 코인만 좀 볼 건데, 계속 올라가는 코인이 뭐예요? 크레딧 코인, 에이다, 스텔라 루멘, 크로노스거든요. 그래서 보시면은 그나마 조금 눈여겨볼 게 크레딧 코인, 그죠? 크레딧 코인, 그 다음에 에이다, 그리고 뭐예요? 스텔라 루멘, 스텔라, 그리고 마지막 크로노스. 이렇게 좀 볼 건데, 보시면은 크레딧 코인부터 볼게요. 크레딧 크레딧은 계속 상승이 미쳤죠? 그럼 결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최고점까지도 금방 도달할 것 같아요. 최고점이 어디예요? 여기까지도 금방 1634원까지 금방 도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크레딧 코인은 힘이 너무 셉니다. 대략적으로 여기서 세력들이 몇 월부터 대략 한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부터 계속 매집을 했다가 여기서 박스권 횡보를 했다가 어디 구간을 넘으면서 여기 저항대를 넘고 200일 이동평균선을 넘었을 때 큰 상승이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한테 항상 말씀드렸죠. 200일 이동평균선 밑에서 매집을 하셔라. 200일 이동평균선 위에서 만약에 세력들이 이렇게 크게 쏘면은 그때는 답없이 올라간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크레딧 코인은 지금 계속 상승하는 추세지 않나. 그래서 꾸준하게 계속 어때요? 음봉이 하나, 둘, 세 개 뜨고 계속 양봉입니다. 이렇게 올라가기가 힘들어요. 그러니까 크레딧 코인 계속 눈여겨봐야 된다. 지금 추세가 매우 좋다라고 보고 있고, 에이다는 그냥 제가 말씀드렸죠. 알트코인의 정석입니다. 정석입니다. 네, 그래서 에이다도 지금 어때요? 200일선 뚫고 잘 올라오고 있다. 에이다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어때요? 11%, 8%, 8%, 7%, 5%, 3% 희마리가 없죠? 왜 이런 식으로 알트코인 장세가 왜 이렇게 희마리가 없는 줄 아세요? 딱 봐도 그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은 어때요? 최고점을 넘으면서 상승이 나왔어요. 근데 반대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어때요? 지지 라인을 뚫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예요? 업비트 장세. 한마디로 찐 불장이 오려면 이더리움이 많이 상승을 해야 한다 이거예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지 아세요? 비트코인이 올라봤자 알트코인이 큰 상승 나오지 않는다. 언제? 불장에서는. 불장 한정에서 한마디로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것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비트코인이 떨어지는 건 좋지 않아요. 떨어지는 건 좋지 않은데 제가 봤을 때는 비트코인 혼자 오르는 그런, 비트코인 혼자 독주하는 그런 독무대가 마련될 수 있다 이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많이 올라봤자 알트코인 상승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아요. 불장에서는. 찐 불장으로 가려면 이더리움이 많이 상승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보시면은 비트코인은 결론적으로 올랐죠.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더리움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업비트 장세를 보면은 알트코인 상승률이 저조해요. 20%, 30% 간 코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기껏해야 10% 조금 넘었어. 11%, 8%, 8%, 10%도 여기 밑으로는 10%도 못 넘었어요. 불장인데. 크레딧 코인만 그냥 10% 조금 간신히 넘었죠. 그러니까 지금 아직 진짜 완전히 장세가 좋으려면은 이더리움이 계속 싸줘야 된다. 이더리움 계속 쭉쭉쭉 뻗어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크레딧 코인 눈여겨봐야 된다. 이거 좋다. 에이다도 좋다. 그리고 스텔라 루멘, 스텔라는 제가 말씀드렸죠. 현재 뭐 때문에 오르냐? 리플 때문에 오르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얘도 이런 식으로 90도 각도로 오르죠. 90도 각도로. 그러니까 한번 이런 수혜를, 한마디로 지금 수혜를 받으면 이런 식으로 일자로 올라가요. 일자로. 어때요? 200일선, 200일선에서만 매집을 하셨다면 200일선 밑에서 아니면 200일선에서 딱 매집을 했다 하더라도 스텔라루멘 150% 먹습니다. 그죠? 도지코인도 볼게요. 이것도 뻥 안 치고 200일선에서 200일선에만 매집을 하셨어도 현재 보면은 200% 먹어요. 200%, 200%. 그래서 여러분한테 계속 말씀드린 게 뭐예요? 알트코인 200일선 밑에서 매집하세요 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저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스텔라도 지금 뭐야? payment coin meta다. 지금 한마디로 자금이 어디로 쏠리냐? payment coin, 한마디로 스텔라, 뭐 헤데라, 그 다음에 리플에 쏠렸다. 그래서 그걸 수혜를 받고 지금 리플이나 스텔라가 올라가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크로노스 같은 경우는 어때요? 여기서 200일선 뚫고 대략 큰 상승 나왔죠. 그래서 200일선에서 대략적으로 한 192%, 200% 좀 안되게 갔다가, 제가 봤을 때는 크로노스 코인은 지금 현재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 이건 추세가 좀 꺾였다. 왜냐? 이런 식으로 갔다가 한번 눌리고 나서 재차 이렇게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건 제일 좋은 차트는 뭐예요? 에이다. 에이다 날봉으로 어때요? 저점과 고점이 계속 올라가죠. 크레딧도 보시면 어때요? 날봉과 고점이 계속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저점과 고점이 계속 올라간다. 그리고 스텔라도 지금 어때요? 저점과 고점이 계속 그냥 올라가는 추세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업비트 장세는 뭐 딱히 계속 가는 코인만, 크레딧, 에이다, 스텔라 가는 코인만 계속 지금 현재 가고 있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그냥 세력들이 그냥 뭐 5% 8% 올려준 거 볼 필요 없고, 계속 가는 코인은 스텔라, 에이다, 크레딧 계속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이 정도로만 해서 짧고 굵게 영상 찍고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오늘도 비트코인 차트 분석 해드렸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dominance, 그 다음에 이더리움 차트 분석, 김프, 그리고 업비트 장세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하루빨리 어때요? 비트코인이 뭐 100K에 도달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하루빨리 꺾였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하루빨리 이더리움이 큰 상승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2024년도 11월 21일 오전 9시 17분입니다. 감사합니다.